예, 오늘은 2022년 9월 5일 월요일 밤 10시경입니다. 예, 이번에는 현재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 파나소닉 제품 캠코더, 미니 캠코더, SD카드 방식이고 SD 메모리 카드 캠코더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예, DVD 화질 녹화, DVD 화질 정도의 녹화 가능한 제품이고, 카메라 자체가 아주 소형 컴팩트합니다. 작고, 예, 아주 귀여운 모양의 카메라입니다. 캠코더. 품번은 여기 보시면은 모델명이 SDR-S7, 파나소닉 SDR-S7 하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지금부터 동작 잘 확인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터리하고 여기 보시면 SD카드, SD카드는 현재 4기가 제품 같이 이렇게 묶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4기가 제품 들어있고, 배터리는 여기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위로 이렇게 튀어 올라옵니다. 예, 파나소닉 정품 배터리 들어있습니다. 배터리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닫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갔고, 여기 보시면은 렌즈캡은 여기 보시면은 이걸로 이렇게 렌즈캡 열어주시고, 여기 조금 찍힘 자국이 한 군데 있습니다. 그 외에는 아주 상태 대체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가 저는 제일 먼저 여기가 카메라 캠코더 모드, 비디오 촬영 모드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배터리도 지금 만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충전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예, 줌도 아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걸로 줌 이렇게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화상 이렇게, 예, 회전도 잘 됩니다. 270도 회전됩니다. 예, 여기까지 회전 잘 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그 다음이 재생 모드, 이렇게 보시면은 재생 모드, 예. 앞전에 찍어놨던 비디오 이렇게 재생을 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스위치를 가운데 눌러주시면은 앞전에 찍었던, 예, 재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재생 잘 되고 있습니다. 예. 갑자기 제 얼굴이 나와서 놀랐습니다. 저도. <laughs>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 일반 카메라 모드, 이렇게 해서 사진 촬영 모드, 여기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일반 카메라 사진 촬영 모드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카메라 촬영한 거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여기 재생 모드, 여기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한 장씩 이렇게 넘겨주실 수 있고, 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매뉴얼, auto focus, manual focus, 이걸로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고, 오토, 그리고 삭제 할 때는 여기 눌러 주시고 삭제, 예, 여기 삭제 버튼입니다. 그리고 메뉴는 지금은 의미가 없네요. 메뉴는 비디오 촬영 모드, 여기서 이렇게 메뉴 눌러주시면은 이런 기본 기능, 고급 기능, 선택, language 이렇게 설정하셔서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옮겨 주시고 눌러 주시고 다시 메뉴 누르면은 원래 창으로 돌아갑니다. 여기는 스피커가 달려 있고 재생할 때 여기는 재생 시에는 여기 볼륨 키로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때는 줌으로 이렇게 줌 키로 활용하고 재생 시에는 볼륨 키. 여기도 셔터 버튼 하나 달려 있고 여기도 셔터 버튼 달려 있고, 아주 작으면서도 사용하기가 편리한 SD 메모리 캠코더 파나소닉 제품. 이것으로 제품 잘 동작하는지 테스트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off, 그리고 이렇게 감사합니다.